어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예슬이고요. 제 성격은 좀 긍정긍정하고 주변에 밝은 기운을 좀 많이 주는 배우인 것 같습니다. 네. 음, 제가 가지고 있는 외적의 힘이 아무래도 있는 것 같아서 오늘 준비한 대사는 음, 조금 차갑고 싸가지 없는 약간 냉정한 그런 캐릭터로 대사를 준비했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좀 유명한 드라마의 대사여서 따라하지 않으려고 일단 보지를 않고 저의 색을 입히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일단 사실 떨리진 않고요. 저를 아는 사람들 앞에서 연기하는 게 좀 많이 떨리고 오히려 이렇게 소속사나 오디션 이런 것들은 떨리지 않아서 지금 되게 즐겁습니다. 어, 저는 보는 시청자분들께 좀 신선하게 다가갈 수 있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. 항상 똑같은 느낌의, 느낌을 주는 배우가 아니라 어, 이 사람이 그 사람이었네? 어, 이 사람이 그 역할이었어? 약간 이런 느낌의 신선함을 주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